이쪽, 이쪽.
이건 어떠려나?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수리가 아플 거예요.
네, 결과랍니다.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Thank you.
이건 어떠려나? 그대에게 닿기를.
Thank you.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그러니까. 응. 일단 써볼까?
수리가 아플 거예요.
에너지 만땅.
네, 이건 결과랍니다.
난 이쪽이거든.
조심하세요. 감사드려요.
놀라셨나요?
Thank you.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수리가 아플 거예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보도록 하죠.
이건
그대에게 닿기를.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그러니까. 응.
Thank you.
일단 써볼까?
아플 거예요.
이건 어떠려나?
에너지 만땅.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Thank you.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네, 결과랍니다.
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깜짝 놀라셨나요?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네, 결과랍니다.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수리가 아플 거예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흥미로운 결과네요.
휴, 그러니까.
이건 어떠려나?
응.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일단 써볼까?
Thank you.
반짝반짝.
수리가 아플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 마음 받아주세요.
Thank you.
이건 어떠려나?
조심하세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아플 거예요.
그대에게 닿기를.
Thank you.
흥미로운 결과네요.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어떠려나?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이 마음 받아주세요.
에너지
아파요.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깜짝 놀라셨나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 마음 받아주세요.
가득 담았어요.
아직 좀 더 산책하고 싶었는데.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
이건 어떠려나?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작동해버렸어요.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받아주길 바라.
귀찮게 만들고 말이야.
편히 쉬다 가세요.
이게 필요한 거지?
소용없다고!
함께하는 시간.
이게 필요한 거지?
발견.
소용없다고!
지금이에요. 함께하는 시간.
받아주길 바라.
진짜.
소용없다고!
전력으로 가죠. 발견. 함께하는 시간.
이게 필요한 거지?
진짜.
귀찮게 만들고 말이야.
적용 완료. 이제 괜찮아.
함께하는 시간. 진짜.
받아주길 바라.
소용없다고!
지금이에요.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받아주길 바라.
함께하는 시간. 좋죠.
이게 필요한 거지?
지금이에요.
여길 부탁해.
금방 끝날 거야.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작동해버렸어요.
받아주길 바라.
소용없다고!
전력으로 갈게.
여길 부탁해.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작동해버렸어요. 발견.
이게 필요한 거지?
이거 죽이는
에밀리아.
소용없다고!
이별이 결말입니까?
갑니다.
전부 쳐부숴버리겠어요.
자, 부탁합니다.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타이밍이 딱 좋네요.
저에게 건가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용서 못해.
부탁합니다.
잘도 방해를 해줘.
감사합니다.
날파리가 시끄럽네요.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서 못해.
타이밍이 딱 좋네요. 감사드립니다.
사라져버리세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Thank you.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각오해라.
분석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규칙 위반자 녀석들!
신념과 긍정, 가슴에
용서 못해.
자, 전력으로 부탁합니다.
날파리가 시끄럽네요.
타이밍이 딱 좋네요.
자리를 옮길까요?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용서 못해.
전부 쳐부숴버리겠어요.
부탁합니다.
Thank you. 이걸로 결착이다!
이유는 드리겠습니다.
용서 못해.
잊지 않았던 것 같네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사라져버리세요.
자후부의 보급입니다.
말거리가 시끄럽네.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신념과 긍지, 가슴에
용서 못해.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결착이다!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자, 부탁드립니다. 타이밍이 딱 좋네요.
용서 못해.
전부 쳐부숴버리겠어요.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정말
열기 땡겨.
괴롭네요.
안 되는
살짝 현기증이.
정도 가져올걸. 목표는 전방.
자, 개운해졌네요.
해보가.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과연 좋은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잠시 쉬어가는 그럼 잠시 급살 확실한 느낌.
해보가.
내가 나설 차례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그럼 찍을게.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좋은 향기 개운해졌네요.
목표는 전방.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
그대
시간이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그럼 찍을게.
고마워.
이동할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이제 조용해졌네요. 좋은 향기.
해보봐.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고마워.
아, 과연 쉬어가는 것도 좋겠.
잘 따뜻해.
푹신한 느낌. 좋은 느낌이네요.
목표는 전방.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해보봐. 그럼 고마워. 찍을게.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해보거라. 그럼 찍을게.
감사합니다. 잠시 쉬어가는 것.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좋은 향기.
목표는 전방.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내가 나설 차례네.
잠시 쉬어가는 것.
자, 여기.
개운해졌네요.
그럼 찍을게.
혹시나 느끼지?
그대의 시간이다.
좋은 향기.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내가 나설 차례네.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자, 치즈.
응, 잘 쓸게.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해보거라.
터져라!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자, 여기.
내가 나설 차례네.
잠시 개운해졌네요. 좋은 향기.
익숙해.
자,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해보거라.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자, 여기.
혹시나 느끼?
문을 열겠습니다.
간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불타오릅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간다. 나 완전
도착했습니다.
각오해.
화났으니까.
부디 느긋하게 즐겨주세요.
이건 아플 거예요.
연속 사격
간다.
갑니다.
대박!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각오해.
너희 때문이야.
좋아, 회복했어.
제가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공격합니다.
간다.
기다리셨습니다.
완전
각오해.
지원에 감사드려요.
화났으니까.
부디 느긋하게 즐겨주세요.
좋아, 회복했어. 간다.
공격합니다.
각오해.
제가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원한은 없지만 각오하도록 해.
내 분노의 탄환을 받아라! 공격합니다.
간다.
도착했습니다.
각오해.
체력 지원. 나 완전 화났으니까.
배고프신 분부터 순서대로 나눠드릴게요.
제가
간다.
좋습니다.
공격합니다.
각오해.
그를 치밀하게.
아플 거예요. 분해, 분하다고! 공격합니다.
간다. 각오해.
오, 도착했습니다. 지원의 가치를 완전 받았으니까.
손님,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오, 지원의 가치를
간다.
부디 느긋하게
각오해.
봅니다.
즐겨주세요.
연속 사격 갑니다.
간다.
이건 아플 거예요. 내 분노의 전환을 받아라!
손님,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제가 돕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받았으니까.
간다. 각오해.
요리는 충분히 있으니까요.
공격합니다. 연속 사격 갑니다.
간다.
손님, 어딘가 불편한 곳은
각오해.
제가 돕겠습니다.
없으신가요?
내가 아이스크림 파워를 하잖아.
이건 공격합니다.
넌 아니야. 이 지원의 가치를
도착했습니다.
간다.
설명하겠습니다.
각오해.
오, 지원의 가치를 설명하겠습니다.
요리는 충분히 있으니까요.
공격합니다.
간다.
원한은 없지만
각오해.
각오하도록 해. 분해, 분하다고. 공격합니다. 이건 아플 거예요.
간다. 각오해.
기다리셨습니다.
손님, 어딘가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제가 돕겠습니다. 공격합니다.
간다.
도울게요.
감사해요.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자,
전투 모드.
야!
아픈 거 다
이 의자가 너희를 파멸시킬 것이다.
이런 건 어떠려나?
가보.
편하게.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야!
전투 모드.
자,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아픈 거 다 날아가라. 이런 건 어떠려나? 어때?
간다.
감사해요.
전투 모드.
보급 받아가세요.
오! 어때? 이거?
이 의자가 너희를 파멸시킬 것이다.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자,
어때? 이거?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아픈 거 다
천분. 전투 모드.
자,
나게.
소중히 써주세요.
갈까요? 잠시만, 좋아, 갈까?
건 어떠려나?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큰 거 다 날아가라.
천분. 전투 모드.
자, 나게.
보급 받아가세요. 잠시만, 좋아, 갈까?
갈고 닦은 기술력.
건 어떠려나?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 천분.
큰 거 다 날아가라.
전투 모드.
어때?
자,
시원하지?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자, 갈까요? 이야!
이것이 밀레니엄의 맹수다.
투약을 시작합니다. 조금 효과가 지나쳤을지도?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한방 날려주지. 빗나가지 않아.
이런 건
전력으로 대응한다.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너무 많이 나왔다.
선생님의 적은 놓치지 않아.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빗나가지 않아.
이런 건 어떨까요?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너무 많이 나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한방 날려주지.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하나, 둘, 셋.
이걸로 아픔이 사라질 거예요.
빗나가지 않아.
아마도?
이런 건 어떨까요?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한방 날려주지. 전력으로 대응한다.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너무 많이 나왔다.
빗나가지 않아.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이런 건 어떨까요?
선생님의 적은 놓치지 않아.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헛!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너무 많이 나왔다.
빗나가지 않아.
이런 건 어떨까요?
날아가라.
선생님의 적은 놓치지 않아.
예! 갑니다! 울버스트!
아픈 거, 아픈 거, 날아가라.
나는 안.
임무 개시.
이동하죠.
죄송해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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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혼자 있게 해주세요.
참 잘했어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인카운트 잉크합니다.
어? 보실려?
어머하겠습니다. 죄송해요. 혼자 있게 해주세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마구마구 쏘기!
기간 한정 100점 만점! 참 잘했어요.
어머하겠습니다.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죄송해요. 혼자 있게 해주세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기간 한정 페로로니 폭탄이에요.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겠지.
불꽃 같은 난타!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기간 한정 페로로니 100점 만점! 참 잘했어요.
어머하겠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찾았습니다.
따뜻한 지원입니다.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마구마구 쏘기!
참 잘했어요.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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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겠지.
감사합니다. 100점 만점.
허무하겠습니다.
참 잘했어요.
이동합니다.
당신의 의도는
죄송해요.
경고는 했습니다.
혼자 있게 해주세요.
파악했습니다.
보시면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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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Encounter.
100점 만점.
왜?
조금은
제법 센스가 있더라.
참 잘했어요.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당신의
쓰레기는
말아주세요.
의도는 파악했습니다.
쓸어버려야지!
찾았습니다.
지원입니다.
보십냐?
경고는 했습니다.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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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찾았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조금은 진심을 내볼 허무하겠습니다.
경고는 했습니다.
저 같은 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조금은 진심을 내볼 허무하겠습니다. Encounter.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링크합니다. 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왜 할걸?
각오해. 야! 야!
자자, 한 잔 받으라고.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한 걸.
좋아, 쏴버리면 아! 정해주마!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입맛 말했으면 좋겠군요.
좋아, 좋아.
준비라면 되어 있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마논 트로포.
술은 아니니까 다들 안심하고 마시라고.
엘레간테.
포수, 지원해.
받아라! 재밌어!
술은 아니니까 다들 안심하고 마시라고.
이제부터가 진짜야. 마논 트로포.
입맛 말했으면 좋겠군요.
마논 트로포. 이것으로 마무리야.
빙글! 재밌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